경찰에 당부합니다. 범죄자 이재명 대표가 감방에 가지 않으려고 별별 짓을 다 하고 또 공수처가 날뛴다고 하더라도 경찰, 경찰마저 체포조로 가세해서는 안 됩니다. 내란죄 수사권은 경찰에 있고 또 경찰이 발부받은 체포영장도 아닌데 경찰이 공수처 하수인 노릇을 할 하등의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민주당 이상식 의원은 자신의 당과 경찰 국가수사본부 간의 메신저 역할을 했노라고 자랑스럽게 공개했습니다. 그러니 국민들은 민주당이 경찰 위에서 지시를 내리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민주당이 불법 수사 개입을 자인한 꼴 아닙니까? 더더구나 어제 법원의 행정수장인 법원행정처장, 처장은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를 근거로 군사기밀이 요구되는 장소에서 책임자의 허가 없이 영장을 집행하는 것은 적법하지 않을 수 있다. 대통령 경호처의 영장 집행 불응이 법적으로 정당할 수 있다. 이렇게 밝혔습니다. 따라서 지금 경찰은 경거망동해서는 안 됩니다.